이번에
네. 제일 강팀은 어디야?
구척.
구척이 제일 강팀이야?
네, 요번 이 리그에서 구척, 액션리 1, 2, 3, 4, 5, 6이죠.
그러니까 제가 볼 때 핵심은 이 팀이야. 아나콘다.
우리가 키를 지고 있네요.
네,
비기면 큰일 나는 거네요.
네. 이 팀하고 비기면 큰일 나는 거야.
본 경기 시작 전에 아주 재미있는 투표를 한번 해봤습니다.
네네.
이번 리그에서 탈락할 것 같은 팀을 지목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적어주셨거든요.
예. 그렇죠.
이쪽일 것 같아요.
5표로 가장 많은 표를 받은 팀 FC 아나콘다입니다.
아니야.
말하자면 아나콘다를 제외한 모든 팀이
아니 왜?
다들 우리 팀을 이제 약체로 꼽았는데 한계란 한 게 없는 사람들의 핑계라고 했거든요.
네네. 멋지네요.
우리는 많이 준비했습니다. 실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대단하면 한계란 한 게 없는 사람들의 핑계다.
한 게 없다. 한 게 없다. 와, 멋지다. 저 연구하나 봐.